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고초려에 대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제갈량의 그죠, 어자는 공명이고 와룡으로 불렸던 그런 사람이죠. 바로 촉한의 유비가 삼국시대 때 난양에 은거하고 있던 제갈량의 초옥으로 세 번이나 찾아갔다는 데서 유래가 됐죠. 사실은 세 번 찾아가서 해도 나올까 말까 한 사람이 스스로 제발로 나왔죠. 그래서 저는 전갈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바로 전한길 강사님을 저는 전갈량이다 이렇게 별명을 붙여드리는 겁니다. 예, 아주 지혜롭고 그 자식의 호소력도 강하고 때마침 상고철회해도 나올까 말까 한 사람을 60억 벌고 대충 살면 되죠. 예, 그 자식 일타 강사로 살아도 될 사람을 스스로가 남이 쿡 찔러서 더불어 천년이 쿡 찔러서 나오게 됐으니까 그죠. 우리는 상고철회해도 모시기 힘든 이런 사람들이 스스로 나왔죠. 물론 그 다음에도 상고철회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죠? 뭐 김성훈 대표, 그라운드 시저 이런 분들 여러 가지 지금 뭐 그 애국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분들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장 기폭제가 돼주고 가장 어려운 시기에 좀 답보를 좀 빠질 수 있는 시기에 밥상머리가 설 밥상이죠. 우리는 명절 밥상, 추석 밥상머리, 설 밥상머리 이런 말을 참 많이 하십니까? 물론 양력 설도 있지만 우리나라 풍습이 대부분 그죠, 구정을 많이 그 생각을 하죠. 그래서 까치가 오는 설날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는 이거는 주로 구정을 많이 얘기합니다. 물론 1월 1일부터 양력 1일부터 해는 바뀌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풍습이 구정으로 기정을 해서 많은 그죠, 우리가 설날을 기념하고 또한 떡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이런 것이 그래도 설날이라 하면 구정이 많이 자리 잡혀 있는 거죠. 그 구정 밥상머리를 가장 강타한 분이 바로 전갈량이다. 그죠? 저는 그래서 오늘 보니까 그 유튜브에 뭐 폭탄 테러를 한다. 그죠? 전갈량이 나오는 그죠? 뭔가 탄핵 반대 집회에 폭탄 투여한다. 이런 협박 뭐 공문도 협박입니까? 그런 것도 나왔다 그럽니다. 이 결국적으로 사람이 뭡니까? 이쪽에는 더불어민주당 이쪽 또 뭐기에 이재명 쪽에는 획일한 인물이 없죠. 전부 다 썩어 빠진 옛날에 그자가 그자고 맨날 거짓말하고 남 흉보고 남 찌르고 단속하고 고발하고 하는 그런 신물나는 그런 어떤 구태 정치 이거 외에는 지금 보이는 게 없는데 짠하고 나타난 전갈량님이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새로운 거죠. 새바람, 뭐야, 봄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크게 다가오고 크게 느껴지는데 그 중류층에 있던 30대, 40대, 50대, 20대도 마찬가지죠. 아주 선한 분들, 또 이쪽 저쪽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었던 분들, 이런 분들, 또 공무원 세계, 이런 데에 많이 강탈을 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큰 이슈가 아닐까. 그렇게 그래서 저는 경천 동지할 일이 생긴다, 입춘에 생긴다 했는데 바로 이분이 전갈량이 나타난 것이 경천 동지할 일이다. 스스로 그지 않습니까? 연봉 60억에 충분히 잘 살고 또 어려운 고생을 많이 그 자리까지 갔는데 그것을 버리고 내려오시기에는 너무나 힘든 발걸음인데 스스로 나오셔서 이 중류층을 다 이끌고 있고, 그지 않습니까? 이쪽 저쪽 이쪽도 싫고 저쪽도 싫다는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 많았지만 너그는 안 된다. 이런 분위기라서 대통령 지지율이 51%가 나오는 겁니다. 너그는 안 된다는 거죠. 51%라는 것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 저는 뭐 우수 경칩을 지나면서 60%로 분명히 경칩의 깨구리가 나올 때는 60%가 넘어서 대통령도 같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만들어지는 것이 저는 우수의 60%를 넘어가면서 경칩되면은 완전히 깨구리가 나올 때 대통령도 짠하고 나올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다. 그때는 뭡니까? 3월달이 되죠. 3월달에는 이재명이도 이제 선고가 완전히 날 거고요. 예, 그 다음 물론 대법원을 가겠지만 선고 나면 대법원에서 대부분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고등법원의 선고가 대법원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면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인물이 되지 않겠나. 그래서 상고철회해서 나올 분이 스스로 나왔으니까 하늘에서 맺어준 봉황새가 아닐까. 하늘에서 보내준 귀인이다. 하늘에서 점지한 사람을 몸을 가두었으니 하늘에서 신호를 줬는 거죠. 하늘에서 또 기독교 믿는 사람은 하느님 보냈는 거고요. 불교를 믿는 사람은 부처님 보냈는 거고요. 각자 자기의 믿음 속에서, 그죠? 또 뭐 성당에 다니시는 분 성모 마리아께서 보냈겠죠. 각자의 믿음 속에서 이런 분이 하늘에서 귀한 분을 뭐 불법, 탈법, 그죠? 이런 거로 짬짬이로 보냈으니 저렇게 뭐 자격이 없는 사람들 짬짬이 있지 않습니까? 공수처, 검찰, 군대, 경찰 다 짬짬이를 했으니 이 자들을 혼내주라고 하늘에서 보낸 그런 귀인이 아닐까. 그래서 전한길님, 그라운드씨 뭐 등등 많은 연예인들 지금 고생하시는 모든 그 우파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대형 유튜브 하는 분들도 다들 귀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대부분 제갈량이다. 저는 생각하죠. 보통 그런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이 저 추운 그렇게 뭡니까 저 또 탄핵 집회 반대 집회에 나가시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고생하는 모든 또 참 십시일반 내에서 김밥 사다 드리고 커피 사다 드리고 따뜻한 어묵 사다 드리는 이런 모습들이 모두가 애국이고 모두가 참 자기 몸을 이 바쁜 시간 이 추운 겨울을 그렇지 않습니까? 온몸을 던지는 것이 그분 한 분 한 분이 다 애국자다. 또 그 보수 유튜브 하시는 모든 분들도 저는 다 애국자다 그렇게 다 칭송하고 싶습니다. 그 모든 분이 다 제갈량인데, 예, 그래도 파급 효과가 가장 크게 주고 크게 뭡니까, 중도층의 가슴을 일으키는 분은 바로 전갈량이 아닐까. 그래서 10대, 20대, 30대에는 전한길 강사님의 어떤 정치 색깔도 없고 지금까지 정치 해본 적도 없고 이런 어떤 싱그러움이 가장 큰 어떤 이슈를 주고 있지 않나, 가장 큰 감동을 주고 있지 않나. 이분이 뭐 더 정치를 좀 한다든가 뭐 보수 유튜브를 했다든가 그렇지 않습니까? 정치계 좀 뭐 기웃거렸다 이런 양력이 있으면 그만한 어떤 파동은 주지 못했다고 감히 생각합니다. 그냥 내가 공무원들 시험 가르치고 역사, 한국사 가르치는 이런 깨끗한 이런 분이, 예, 바로 나라를 구하겠다는 애국의 일념으로 나오니까 가장 뭡니까, 중요층에 있던 잠자는, 예, 사자들, 잠자는 그죠, 사냥개를 건드렸다. 1970년 8월 21일이거든요. 바로 온천수입니다. 이분은 바로 이 추운 겨울에 온천수가 됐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인데도 기아집 앞에 온천수를 갖다 드린 그런 봉황새다. 그죠? 세상에 하늘에서 보내준 저는 봉황새다. 바로 제갈량이 탄생했던, 이순신이 탄생했던, 강한 장군이 탄생했던, 어쨌든 그렇지 않습니까? 권율 장군이 탄생했던, 예, 나라에서 위기가 오니까 위기가 올 때마다 누군가가 위인이 태어났고 지금까지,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또 영웅이 탄생했죠. 그래서 새로운 영웅이, 난세의 영웅이 탄생했다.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입춘에 늘 경천동지할 일이 생긴다 했는데, 예, 생각해보면, 예, 전갈량님이 경천동지할 위인이 아닐까. 또 그렇죠. 앞으로 또 이런, 예, 전갈량님 같은 이런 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는데 이쪽에는 나올 만한 인물이 없고 점점 집안 싸움이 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김씨가 목소리가 점점 나올 거라 그랬는데, 예, 김동연, 김부겸, 김두관, 김경수가 슬슬 이제 바둑판에 돌 올리듯이 조금씩 이제 한 수석 놓고 있는데 임종석이 또 한 수석 놓고 있죠. 조금 있으면 이제 박지원이라는 기세가 또 기울이면 분명히 또 배를 갈아탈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훈수를 좀 들 거고 이해찬이가 훈수 좀 들 거고 여기는 집안 싸움으로 아마 계속 이제 지지멸렬 하게 되는데 여기는 영웅이 계속 탄생하고 되니까, 예, 이자들이 폭탄 터준다 하고 이런 지금 협박까지 지금 나오는 그런 실정이 되는 거죠. 상당히 대통령님들은 바로 상고철회에서 모실 분이 스스로 와주셨다. 그래서 제가 전한길 강사님을 전갈량이다 이렇게, 예, 소리를 드리는 겁니다. 또한 좀 요즘 보면 또 그 기가 찬 또 이런 일들이 많죠. 뭡니까? 그 뭡니까? 저거 이준치죠. 이준치, 한뚜껑, 뭐 그죠? 이재명 이런 자들이 대통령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한준치는 누군지 아시겠죠? 한뚜껑도 누구신지 아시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영원히 죄를 못 벗어난 이재명 전부 다 뭡니까? 대통령 하겠다는데, 예, 그러면 누가 이런 댓글을 올렸더라고요. 우리 집 강아지도 대통령 내보내겠다고요. 아, 참 우습지만 참 그죠? 아, 참 기가 찰 노릇이다. 소나 개나 전부 대통령 하겠다 하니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하늘에서 내린 겁니다. 그릇이 있는 겁니다. 제갈량이 아무리 똑똑해도 제갈량은 임금이 될 상은 아닙니다. 임금을 도와줄 책사는 되지만 임금은 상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이분이 아무리 똑똑하고 상고 처리를 해서 모셔왔지만 결국은 뭡니까? 임금의 그릇은 하늘이 내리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이런 분이 나타나는 것이 시대의 영웅도 맞지만 우리나라를 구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참 임진왜란의 이순신 장군이 나타났듯이 우리에게는 큰 뭡니까? 임무를 보내주셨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윤상현 의원이 요즘 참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입니다. 이 국힘당에 그 참 요새 참 노력하시는 거 보면 윤상현 의원님이나 나경원 의원님이 앞으로 중책을 맡고 뭡니까? 우리 국힘당을 이끌어 가야 108명 한 8명 108명의 국회의원보다 전갈량 전한길 강산이 한 명보다 못하잖아요. 이런 소리를 안 들으려 그러면 이 두 분이 중책을 맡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런 또 개인적인 생각도 가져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직도 그자들은 뭐 요리 갔다 저리 갔다 눈치나 봐서고, 그렇지 않습니까? 저울질하고 또 민주당 눈치 봐서고 이재명 눈치 봐서고 짬짬이 하려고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도 뭡니까? 뭡니까? 탄핵도 그 손들은 놈이 몇 놈 돼서 지금 이 지경까지 왔지 않습니까? 예, 그런 간첩들, 그런 자들에게 본보기가 되는 전갈량이면 지금 굉장히 위대한 힘을 주고 있다. 그래서 이런 자들이 만약 108명 의원보다 예, 혼자의 전갈량 혼자의 힘이 더 강하고 더 멋있고 더 지금 파동을 일으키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당 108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뭡니까? 대통령 되는 정말 봉황새가 아닐까. 예, 상고 처리해도 모시기 힘든 그런 분이 나와준 것은 대통령 돼도 어마어마한 힘이 되고, 그죠? 국민들도 많은 깨우침을 주는 그런 바로 위인이 나타났고 영웅이 나타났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윤상현 의원이 올린 글을 마지막으로 읽어드리면서 이 영상 마칠까 합니다. 마은혁 후보 권한쟁의 연기 현재의 조급함으로 부른 참사, 문형배 현재 소장 권한대행은 스스로 사퇴해야 한다. 어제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후보 2인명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 선고 몇 시간을 앞두고 돌려 연기했습니다.
매우 이례적이지만 당연한 일입니다. 이는 헌재가 우원식 의장이 개인 자격으로 제기한 권한쟁의가 법리적으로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것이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요청한 변론 재개 신청을 일반적으로 묵살한 것도 차후 공정성 시비와 졸속 판결이나 비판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을 헌재가 뒤늦게 인식한 결과로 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이라고 자부하는 헌재가 왜 이런 실수를 저질렀을까요? 아마 조급함이 부른 참사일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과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 2심 선고가 맞물려 있는 상황에서 정치적 편향성에 매몰된 몇몇 재판관의 조급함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을 뒤로하고 헌재를 독단으로 운영한 결과일 수도 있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탄핵안이 기각된 것을 보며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기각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야 한 번, 두 번 더 부족하면 세 번, 네 번 이상 살펴보고 또 살펴보는 헌재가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저질렀겠습니까? 사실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의 판결과 불공정에 대해 문제는 수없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탄핵 소추 내용에서 내란죄를 삭제하며 정치적인 중립성을 위반했다는 의혹을 받았고, 헌재법 제32조에서 체포, 소추 또는 범죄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은 송부를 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는데도 국회 탄핵소추단의 송부 촉탁을 받아들여 대통령 탄핵재판부가 1, 2, 3 비상시 수사 기록을 확보 요청을 채택한 것도 위법성 논리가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헌재법 24조의 탄핵 심판 당사자가 재판관에 기피 신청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사유로 재판의 공정성이 우려되는 경우를 규정하고 있고, 이에 대해 윤 대통령 변호인 측은 정계선 재판관 배우자 황필규 변호사가 윤 대통령 탄핵 촉구 시국선언에 참여한 사실이 있고, 윤 대통령 탄핵 소추 국회의원 대리인 김이수 변호사와 같은 법인에 근무하고 있어 공정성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우려 때문에 기피 신청을 했지만 별다른 이유 없이 기각해 버렸습니다. 또한 주 2회 심리, 기일, 일괄 지정 등 모든 것이 이례적이고 편파적인 것이 있고, 특히나 5차례 기일을 조정한 데 있어서 3차례는 대통령 측 변호인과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지정하고 변론 기일 변경 신청도 철저히 무시해 오면서 탄핵 심판의 중대한 사안을 졸속 처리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는 헌재법 40조 헌법재판관은 형사소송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고 형사소송 규칙에 명시된 기일 지정에 대해서는 변호인 의견을 듣도록 되어 있지 되어 있는 것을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법 제51조 동일한 사유로 탄핵심판과 형사소송이 진행할 경우 탄핵심판 절차를 정지할 수 있다는 조항을 묵살하며 형사사건의 의혹으로만 헌재의 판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빌미로 헌재를 스스로 만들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의 헌재는 국민 눈에 불공정의 상징으로 투영되고 있습니다. 이에 헌재의 공정성을 회복하는 길은 무리한 운영으로 파행을 일으키고 공정성을 지키지 못한 문형배 헌재 소장이 권한대행이 스스로 사퇴하는 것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국민께서 헌법재판소의 재판관계에 요구한 것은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공정한 판결을 내려달라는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2025년 2월 4일 국회의원 윤상현 이렇게 올렸습니다. 당연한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모든 불공정성과 무엇이 급해서 지금까지 뭡니까? 이 국회 국무총리 그지 않습니까? 탄핵 심판도 하지 않고 대통령부터 먼저 하겠다는, 그게 지금 탄핵되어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장관들이 그 사람들 다 뿌리지고 대통령부터 이렇게 시급하게 졸속으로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이재명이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팔봉쌤입니다.